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단타수장 전문가입니다. 자, 우리 VIP님들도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먼저 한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해보면, 여러분들께서 이제 그동안 VIP방에서 주말마다 여러가지 교육 자료들을 좀 받아보셨죠. 무상으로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 교육 자료라는 게 그냥 뭐 여러가지 뭐 기법에 대한 거, 이런 막 진짜 실전에서 물론 써먹을 수는 있겠지만 그냥 막 차트만 가지고 얘기하는 거라든지 이런 거 말고 제대로 하나를 하더라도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 모든 것들을 다 시장까지 모든 거를 다 제가 교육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런 것들을 이제 꾸준하게 저랑 최소 반년 이상 하셨던 분들은 그동안 교육받은 거 이제 다 써먹을 때가 왔습니다. 이제는 그 교육을 바탕으로 해서, 교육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 공격적으로 써먹을 때가 왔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가끔 유튜브 영상에도 이제 언급을 좀 하나씩 드리기도 드리지만, 보시는 것처럼 최근에 이제 일목균형표 관련돼 가지고 교육을 몇 개 이렇게 해드린 게 있는데, 여기서도 일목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다. 항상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을 병행해라. 한 가지 분석에만 집착해서는 안 됩니다. 주가의 등락은 다양한 이유들이 있기 때문이다. 해서 여러 가지 기본적 분석에 쭈루룩, 기술적 분석 쭈루룩 해서 이렇게 남겨드렸죠. 영상으로 이렇게 녹화를 해가지고 드리는데 이 영상만 해도 30분 가까이가 되죠. 이렇게 made by 단타수장 해가지고 여러 가지, 그쵸? 교육을 이렇게 아주 그냥 이쁘게 이렇게 해드려요. 그래서 뭐 일목균형의 기본적인 이론도 해드리고, 어떤 식으로 해가지고 이걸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브리핑을 드리고, 그쵸? 이렇게 구름대를 활용하는 방법이라든지 기준선을 활용하는 방법이라든지 너무 재밌어요. 사실 이런 게 저도 교육을 하고 있지만 정말 재밌습니다. 재밌게 여러분들이 시청을 하고 재밌게 실전에서 써먹을 수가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후행 span을 활용해서 이런 자리가 매수 자리가 될 수 있다. 매수를 한 뒤에 보면 어때요? 대세적인 시세가 나오더라. 이런 것들까지도 한 2, 3주 전쯤에는 이렇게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에 대한 기본적으로 다시 이렇게 몇 가지를 좀 정리를 해드렸어요. 어디서 퍼온 게 아닙니다. VIP 회원 전용 자료, 주주톡 베스트 전문가 단타주장 딱 써있죠. 재무 분석, 가치 분석, 산업 분석, 시장 분석 이런 것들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도 쭉쭉쭉 대표적으로 많이 쓰이는 투자 지표들도 하나씩 소개를 다 해드리고 브리핑 해드린 시간들을 싹 다 가졌었습니다. 굉장히 퀄리티가 높습니다, 여러분들. 바짝 최근에는 시장이 또 많이 빠지니까 valuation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하시죠. 오케이, 좋다 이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활용하시는 PER을 통해서 실제 어떻게 매매를 하는 게 좋은지, 그냥 PER이 싼 게 사는 게 아니에요. PER 하나만 가지고도 정말 많은 방법으로 주식을 투자할 수 있는데, 향후에 PER이 극도로 낮아지는 기업이냐, 대표적으로 두 가지, 현재 PER이 극도로 낮은 기업을 투자하느냐, 어떤 관점으로 투자하는 게 좋을까에 대해서 대표적으로 많이 쓰는 두 가지에 대해서도 교육 영상을 보시는 것처럼 VIP 회원 전용 자료로 해서 다 올려드립니다. 향후 극도로 PER이 낮아지는 기업 설명을 쭉쭉 드렸고, 현재 PER이 극도로 저렴한 기업은 어떻게 보는 게 좋은가, 이런 것들까지 교육을 다 해드린다. 굉장히 퀄리티가 남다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중간중간에 제가 유튜브에서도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릴 수 있을 만한 내용, 특히나 어제 같은 경우에도 HMM하고 하이브를 기준 삼아가지고 이 종목들의 성향, 그 다음에 이런 종목들은 어떤 초점을 두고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그런 것들까지도 유튜브에서도 꾸준하게 이렇게 또 도움이 되실 만한 내용들을 중간중간에 담아드리고 추천주도 담아드리고 하니까 구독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자, 카카오와 카뱅, 특히나 카뱅 기준으로 했을 때는 제가 여러 가지 분석을 많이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돌아오는 내일부터 해서 다음 주가 카뱅 개별적으로는 역대급으로 조금 시세적으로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좀 중요한, 정말 대세적인 폭등이 가능할 수 있을 만한 중요한 시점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드는데, 그거를 제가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일목균형표의 기준 잡고 스토리의 기준 잡아서 한번 이야기를 드려볼 테니까 영상 편하게 시청해 주시고요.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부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동안 제 차트에서 여러분들 거의 일목균형표를 가끔 제가 서브로 창을 띄워주고 보여드리는 경우들은 있어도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메인 화면에 제가 웬만하면 보조지표를 넣지 않습니다. 잘 안 봐요. 근데 이렇게 좀 이처럼 뭐 카뱅을 예를 들어서 오늘 설명을 좀 드릴 거지만 추세를 대세적으로 전환하는 것을 우리가 파악할 수 있는 지표 일목균형표를 그때는 저는 확인을 해요. 지금처럼 시장이 한 달 이상 하락을 보이거나 꽤나 단기간이 아닌 조금 스윙 이상 관점으로 시장이 계속 낙폭을 확대시키다가 역배열의 추세를 불가피하게 두드려 맞고 다시 정배열로 추세가 전환되려는 시점에서 정배열을 보고 들어가면 늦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배열로 전환이 되는 그 초입을 잡을 수 있는 게 일목균형표입니다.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우리 VIP 회원님들께는 이제 일목균형표에 대한 교육을 미리미리 다 해드렸어요. 왜냐면 이제 이런 종목들이 많단 말이야. 그동안 지금 시장이 오랜 동안 빠졌으니까 하락을 많이 보이고, 과연 이게 어디서 돌파가 나올까? 여기서 돌파가 나오려나? 여기서 돌파가 나오려나? 어디서 나올지 모르죠. 그거를 일목을 통해서 한 80% 가까이는 조금 예측을 할 수가 있어요. 앞으로의 시세에 대해서 예측하는데도 유용하게 활용되는 게 바로 일목균형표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몇 가지를 좀 말씀을 드려볼 텐데, 한 번에 이 영상에서 다 교육을 해드리기는 어려워요. 일목 하나만 가지고도 여러 가지 상황들을 우리가 캐치할 수 있는데, 일단은 카카오뱅크 기준으로 했을 때 먼저 어떤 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거냐면, 보시는 것처럼 구름대를 활용하는 방법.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양 의문이, 이 파란색이 의문이에요. 의문. 그리고 여기가 양운이죠. 자, 이 의문이 이렇게 길고 하향 추세, 이렇게 길게 요런 그림, 요런 그림에서 이제 이렇게 돌파가 나오는 유형들이 이제 많을 거예요. 그동안 낙폭이 좀 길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름대를 그냥 애매한 거 말고, 구름대가 이렇게 옆으로 애매한 거 말고, 자, 자, 구름대가 이렇게 옆으로 애매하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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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말고 방금 보신 것처럼 뭐 요런 느낌, 크게 막 오랫동안 이렇게 하락 추세가 깊었던 거, 요것들이 이제 대세로 전환되는 요걸 잡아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기는 이런 애매한 것들은요, 사실 구름대를 활용하는 게 아니에요. 저거는 다른 거를 활용을 하는 건데, 요런 거, 그렇죠? 요런 그림들, 요게 이제 대세 흐름으로 바뀔 때 요걸 캐치를 하는 건데, 첫 번째는 요렇게 구름대가 이런 그림이어야 된다라는 거, 대세적인 추세 하락, 역배열이 깊었던 종목이라는 거예요. 이런 거는 역배열이 깊었던 종목. 역배열이 깊다가, 자, 이제 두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 후행 span이라는 걸 통해서 매수 타점을 잡을 수가 있고요. 후행 span이라는 거는 현재 지금 주가를 26일 전으로다가 툭 갖다 놓은 거예요. 26일 전에 갖다 놓은 주가, 이걸 말하는 건데, 후행 span이, 자, 보시는 것처럼 후행 span이 캔들 위에, 이 검은색 선이 캔들 위에 올라와 있죠. 캔들 위에 올라오는 날에, 요 캔들 위에 올라온 날 앞에 26일, 그날이 매수할 수 있는 날이에요. 그러면 보시면 요 날이죠. 여기서 26일이면은 자, 이날입니다. 그러니까 어려울 수 있는데 여기 종가 있죠. 이 종가가 지금 여기 그려진 거예요. 여기 가서 그려진 겁니다. 이 값이 이 값이에요. 이날의 시세가 여기 지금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거예요. 이 앞에 있는 것들은 그 앞에 시세들이 그려져 있겠죠. 그래서 맨 뒤에 와서 보시면 어때요? 여기 이 종가가 여기 그려져 있죠. 그리고 요만큼은 지금 검은 선이 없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지금 앞으로 26일 뒤에, 26일 뒤에, 26일 뒤에 이렇게 그리는 거죠. 그러니까 요 시세는 이게 여기 그려진 거고 이게 여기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요거는 여기 그려진 거고 이런 느낌. 자, 그래서 아무튼 여기 다시 와서 보시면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구름대가 길게 이렇게, 그렇죠? 첫 번째 후행 span이 뭐다? 후행 span이 캔들 위로 올라올 때가 매수 타점이다. 그래서 요 날이면은 여기가 매수 타점이죠. 이 캔들이 매수 타점입니다. 이 캔들. 여기서 매수를 했을 때 요만큼의 대세적인 시세가 어느 정도 나타나죠. 이거를 노리는 거예요. 이걸. 그래서 여기서부터 사실 적지 않은 수익입니다. 이걸 확인을 했기 때문에 그 다음날 음봉에 매수를 했겠죠. 고점까지 30%입니다. 약 2주라는 시간 동안 30%의 단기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열리죠. 그래서 이런 유형이고, 두 번째 포인트는 뭐냐? 구름대가 두꺼운 데는요, 돌파하기 어려워요. 상대적으로 많은 힘이 필요합니다. 정말 강한 이슈가 아닌 이상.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얇아지는 곳, 이렇게 섹시하게 얇아지는 곳에서 돌파 나오는 걸 노려야 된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두꺼운 데서도 돌파가 나오기는 나와요. 근데 상대적으로 힘이 어떻게? 많이 필요하다. 이처럼 씨젠처럼 두꺼운 데에서 돌파를 하려면 힘이 많이 필요로 해요. 그리고 구름대와 캔들이 위치가 멀면 멀수록 이거는 이제 저항이 돼버립니다. 이거는 구름대가 이렇게 파란색 구름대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저항이라고 보셔야 돼요. 근데 저항이 얕은 곳, 요런 데 얇으니까 쉽게 돌파가 가능하겠죠. 그렇죠? 이런 거는 저항이 강하지 않은 구역이라는 거죠. 이 기본적인 이론, 첫 번째 뭐? 후행 span이 캔들 위로 올라올 때. 그러면 씨젠이 이 당시에 대세적인 시세가 나올 때는 어땠나요? 자, 이거 선 좀 지우고 볼게요.
기준선 지우고 검은색 선만 보세요, 여러분들. 캔들 위에 검은색 선이 올라왔죠? 그럼 여기부터 앞에 26일 언제입니까? 26. 이날이네요. 이날이 매수할 수 있는 날이네요. 그쵸? 요날 기준으로 종가가 여기에 그려지니까, 그래서 여기에 이날 매수를 했더니 하루, 이틀, 3일, 4일째부터 급등을 하기 시작해가지고 이제 뻥뻥 뿜어내고 있죠. 그랬을 때 여기 단가 기준으로 고점까지 몇 퍼센트? 약 3주 동안 74%라는 수익이 나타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이제 이런 그림들을 찾으셔야 돼요. 굉장히 깔끔하게 후행스팬이 올라와주고 깔끔하게 얇은 곳을 돌파할 종목들을 찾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차트만 봐서는 안 되죠. 사실은 대세적으로 흐름을 만들어줄 만한 내용들이 필요로 한 거고, 삼성 SDI로 한번 돌아와서 볼게요. 과거에요. 구름대가 두꺼운 구간은 돌파가 못 나오죠. 희한하게 얇은 구간을 통해서 지금 돌파를 한다니까. 그렇죠? 그럼 후행스팬이 올라온 날이 언제예요? 후행스팬 올라온 날, 캔들이 올라온 날이 언제입니까? 여기네요. 여기 검은색 있거든요. 캔들이 올라온 날 26일. 여기 보시면은 26일이네요. 매수가 여기입니다. 여기에 확인이 됐기 때문에 다음날 음봉에서 매수를 할 수 있겠죠? 여기서부터 고점까지 삼성 SDI 기준으로 했을 때 이날부터 고점까지 후행스팬 확인하고 접근해서 삼성 SDI만 17% 가까이 16.8% 단기 상승 추세만, 이 굴곡도 아니야. 지금 계속 보여드리는 게 뭐예요? 쭉쭉 일직선 하나, 그 상승 추세 하나, 그 하나만 놓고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과거에 씨젠도 그랬고, 그쵸? 씨젠도 여기서 요거 하나만, 한 번의 파동만, 그쵸? 이렇게 이거 가지고도 이렇게 수익을 챙길 수 있다라는 거. 일단 내용을 먼저 봐야 돼요. 지금 제가 기술적 관점에서만 말씀을 드리지만 더 중요한 거는 그 기업의 내용입니다. 얘가 지금 상승을 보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인지 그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먼저 파악을 하셔야 돼요. 자, 얘도 어때요? 슬슬 기회가 오죠. 지금 이미 캔들 위로 올라탔죠. 얇은 구간대로 진입을 하려고 시도를 하고 있죠. 약간 늦박 탔지만 어쨌든 얇은 구간을 시도하고 있긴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 가격대가 돌파가 나와주는지, 구름대 상단을 돌파를 해주는지, 상단 돌파 못하면 여기서 이렇게 저항받고 빠져요. 이런 그림이 그릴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돌파가 나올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해서 뭘 봐야 될까요? 현재 이 녀석의 스토리를 봐야 되고 수급 같은 것도 체크를 해봐야 되고, 그렇죠? 그랬을 때 돌파가 나올지 안 나올지를 예측을 좀 해볼 수가 있겠죠. 상대적으로 거래는 좀 아직은 좀 약해요. 세면 셀수록 좋지만 아직은 좀 거래 힘이 약하기는 하다. 자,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이렇게 멀죠. 이렇게 이격이 먼 건 뭐라 했죠? 이건 저항이다. 얘는 다음 얇아지는, 구름대가 다음 얇아지는 때까지 시간이 좀 걸리겠죠. 돌파가 나온다라고 한다면. 그렇죠? 이렇게 먼 곳은 돌파가 힘들어요. 여기도 멀었다가 올라가 봐야 여기 저항받고 빠집니다. 여기서 돌파가 시도가 나왔어야 되는데 상대적으로 성공을 하지 못했죠. 이런 부분들 스토리도 같이 체크를 해야 된다라는 점.
그리고 또 예를 들면은 콜마 B&H 너무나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하락을 보였는데 역시나 멀어지면은 안 됩니다. 얇은 곳을 노려야 되는데 계속 지금 실패를 하다가 이번에 어쨌든 간에 구름대를 돌파를 해버렸어요. 이렇게 구름대를 돌파해버린 유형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급등했다가 눌릴 때, 구름대까지 빠졌을 때 구름대 상단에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구름대 상단 여기서 매수 이렇게. 그렇죠? 구름대가 이제 반대로 지지 역할을 해줘요. 저항이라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 저항을 돌파하면 뭐가 돼요? 지지라인이 됩니다. 기본적인 이론이죠. 지지라인을 실패하면 어떻게 돼요? 깨버리면 그 가격은 저항이 돼버리죠. 기본적인 이론을 통해서 여기도 이제 그런 유형. 그리고 최근에 콜마 B&H 같은 경우는 어때요? 화장품 테마에 물 들어왔죠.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또 움직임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고, 이런 것들을 좀 보셔야 된다. 자, 그러면 카카오뱅크로 좀 돌아와서 봐볼게요. 일단 후행스팬 하루 이틀 정도, 화요일 정도, 화에서 수요일 정도면은 캔들 위로 일단 자리는 잡아줍니다. 근데 목요일부터 시세가 빠져버리면 캔들 위에 머물러 있어도 주가가 같이 빠지죠. 주가가 빠질 때 캔들 밑으로 그냥 빠져버리면 어쩔 수 없지만, 향후 지금 그래서 하루 이틀, 3일, 4일, 뭐 길면 5일까지 이 딱 5거래일이 중요해요. 앞으로 5일 동안 강하게 올라와 주어야 돌파가 좀 가능할 텐데 그게 좀 어려울 가능성도 있겠지만 어쨌든 요 5일간의 시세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일시적으로 주가가 눌림을 45,000원까지 발생시킨 뒤에 다시 대세적인 흐름으로 갈 가능성도 있어요. 지금 이제 둘 중에 하나인데, 여기서 만약에 딱 이 5일 동안에 요 범위 내에서 뭔가 결판이 안 나면 어떻게 돼요? 매물대가 더 두꺼워지는 가격대로 진입을 하죠. 돌파하기가 더 어려워지겠죠. 그러니까 지금 딱 요 표시된, 네모로 표시된 이 5일 안에 뭔가 승부가 나야 됩니다. 살짝 옆으로 기다가 조금 더 쏴주든지, 그렇죠? 대세 흐름으로 뚫고 열심히 꾸역꾸역 가주든지, 어쨌든 돌파가 나오려면 여기서는 시세가 일시적으로 45,000원까지 눌리더라도 45,000원까지 눌릴 가능성은 있습니다만 눌리고서 빠르게 반등을 해줘야 된다. 점점 더 뒤로 가면, 시간이 뒤로 가면 뒤로 갈수록 얘는 돌파가 어려워질 수밖에 없다. 왜? 구름대가 두껍기 때문에. 그래서 이 녀석은 앞으로 일주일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기술적 관점에서는 그런 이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기술적으로는 그런데 스토리적인 부분이나 수급적인 부분 본다면 수급으로는 메이저들이 뒷받침을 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모멘텀적인 부분으로 본다면은 우리 대출, 주택담보대출이 최저 2.99%부터 6억대까지인가요? 9억대까지인가요? 대출 상품 이제 주담대로 출시를 하고 한다라고 하죠. 그리고 또 토스뱅크나 카카오뱅크, K뱅크가 상장을 하게 되면 인터넷 뱅킹이라는 새로운 테마를 하나 형성시키면서 좋은 그림을 좀 그려나갈 가능성이 있고, 추가적으로 또 본다면은 저기 뭐죠? 금리 인상을 하고 나면 이 플랫폼의 성향을 띠고 있는 기업들이 결국에 또 금리 인상이라는 악재를 다 반영을 하고 이제 그들의 성장 스토리를 또 이어나갈 가능성이 높겠죠. 또 하나, 보호예수 물량이 이제 또 가장 컸던 물량까지 풀렸고, 그리고 그동안에 이제 오너들이, 카카오그룹주들의 오너들이 조금 비신사적인 행동들을 했던 것들이 이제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라고 또 말뚝을 박았고, 여기서 카카오뱅크가 악재가 뭐 돌발 악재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실적 시즌이고 실적 발표 끝났고 뭐 다 이제 그런 우려스러운 것들은 걷어냈어요. 그래서 오히려 바닥에서부터 반등을 하는 것 같기는 한데, 제일 중요한 거는 45,000원이라는 가격을 밑으로는 깨선 안 되고 5일 이내에 좀 빠르게 이 추세를 조금만 더 탄력 있게 이어가 주면은 진짜 대세적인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좀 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내일부터 해서 딱 5거래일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다. 기술적 관점과 현재 스토리의 상, 그쵸? 근데 시장이 또 안 받쳐주면은 오히려 또 빠질 가능성이 있겠죠. 시장도 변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 같이 좀 두루두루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그동안에 카카오뱅크 기준으로 했을 때는 여러분들께 제가 좋은 내용들 많이 말씀을 드렸고 분석 진짜 깊게 많이 해드렸잖아요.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도 카뱅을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실제로 계시고, 보시는 것처럼 18% 가까이 이렇게 해서 41,000원대부터 보유해서 들고 계신 분들도 실제로 계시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브리핑 드렸던 내용들하고 기술적 관점 참고해서 여러분들 한번 카뱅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별도로 대응하시는데 좀 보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영상에다가 너무 많은 내용을 다 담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하루에 이렇게 영상 저는 이제 2개씩을 올리고 있잖아요. 요즘에 하루에 영상 2개 올리는데 기본 20분 이상이에요. 그럼 40분가량을 매일매일 주말 포함해서 매일매일, 주말에 이제 하나니까 20분, 이거를 매일매일 여러분들한테 어떠한 내용들을 전달을 한다는 거는 사실 소재거리가 진짜 마땅치가 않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그러기 때문에 이 소재를 가지고 조금 조율을 해요. 어떤 날은 이런 거 위주로 이제 설명을 좀 드려봐야겠다. 어떤 날은 이런 거 위주로 좀 설명을 드려봐야겠다. 이것도 굉장히 머리가 아파요, 사실은. 근데 제 영상을 이제 처음 보시거나 이것만 딱 보신 분들은 이거 뭐 차트 얘기만 해, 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제 영상을 꾸준하게 보시는 분들은 이것도 배워가고 저것도 배워가고 그것도 배워가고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영상 하나만 보시고 그거 가지고 단정 짓지 마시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차트만 가지고 이야기를 드리지도 않고, 사실 10번의 영상을 찍으면 9번, 8번, 9번은 기본적 분석과 스토리에 더 치중을 합니다. 저는 스토리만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잘 이해해 주시고, 여러분들 마음에 안 드는 게 있더라도 너무 뭐 비관적으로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뭐가 됐든지 간에 여러분들께 득이 될 만한 거를 전달을 해드리는 사람이니까 그런 거 좀 잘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자 기준으로 이제 아마 지금 녹화 시간 기준으로 했을 때 한 6, 7개 정도 남지 않았나 싶어요. 제가 카운트를 좀 해보니까 엊그제 30개, 어제 기준 18개, 지금 현재 기준으로 한 6, 7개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남은 자리 말하는 거예요. 이벤트 이제 딱 오늘이면 마침 딱 끝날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기존 30일에 추가 30일, 그리고 또 추가로 플러스 알파까지 해서 파격적인 이벤트 44만원에 모시고 있으니까 반드시 기회 잡아가시고, 제2의 코리아써키트, 우리 회원님들 지금 이렇게 수익을 깔끔하게 실현한 것처럼 코리아써키트 한번 제2의 주력주가 될 만한 종목, 주력주는 주력주다운 수익을 만들어야지 말로만 뭐 테마주 가지고 잡테마주 가지고 막 주력주라고 하는 좀 이렇게 비신사적인 회사들이 있어요. 그런 거 말고 실적주와 재무상 클린하고 성장성이 좋은 기업들로 여러분들 반드시 주력 삼아야 됩니다. 그런 것들 이렇게 도와드릴 테니까 분기당 하나씩은 꼭 나오죠. 이런 대박주들. 이제 2분기 준비해야 되겠죠? 근데 2분기 직전에 지금 시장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너무나 싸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오셔서 좋은 종목 빨리 잡아가야겠죠. 시장 반등 나오고 뒤늦게 아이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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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은 이미 다시 나갑니다. 그만큼 여러분들 수익 폭이 줄어드는 거예요. 그것만 알고 계시면 되고, 단기로 뭐 트레이딩도 같이 해요. 무조건 뭐 그런 주력주만 매매하는 게 아닙니다. 단타로 할 것들은 이렇게 또 단타로, 그쵸? 그때그때 어려운 시장이어도 단타는 단타대로 치고 뭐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은 하고 이렇게 유연하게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적당한 재미도 볼 수 있고, 그쵸? 단타도 치고 회전율도 생각하고, 또 단기만 하시는 분들은 또 단기 매매만 매매하시면 되는 거고, 반대로 또 공부하시는 분들은 오셔가지고 제가 보여드린 이런 여러가지 교육 자료들로 공부도 좀 해보시면 되고, 정말로 44만원이라는 리딩 비용이, 서비스 비용이 1도 아깝지가 않을 것이다. 아시겠죠? 여러 가지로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정말로 VIP답게 대접을 해드리고 대우를 해드립니다. 아시겠죠? 꼭 오셔서 많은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참고로 종목 상담은 안 돼요. 1대1 종목 상담은 자본시장 법률상 불법적인 행위이기 때문에 종목 상담은 못 해드립니다. 이거 뭐 서비스 해준다더니 왜 종목 상담을 안 해줘 이러실 수 있는데 종목 상담 불법이에요. 그거 해주는 데는 지금 다 불법적인 행위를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건 실제로 금감원에서 이렇게 규정을 한 안 됩니다. 이거는 불법이에요. 자, 아무튼 여러분들 기존 30일 추가 30일 플러스 알파로 하나 더 해서 파격적인 이벤트 한 6, 7자리 남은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아직 통보를 못 받았는데 가입되어 온 그 수치를 보면은 계산을 해보면 그 정도 남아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까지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아무튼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제2의 코리아써키트 조금 더 쉽게 만들 수 있는 시간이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단타수장 전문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